영상 넘버 40 24번 영상 찍겠습니다. 저는 지금 외계의 마을에 왔습니다. 여기에 불시착한 뒤 여러분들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 에일리언? 저는 여기서 어떻게든 살아갈 것이고 이 힘든 하루가 힘들어도 어떻게든 지낼 것입니다. 이슬이 있군요. 한번 맛보겠습니다. 우리나라에 있는 물 성분하고 그닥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. 이 나뭇잎을, 마른 나뭇잎을 이용해서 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에일리언들이 저를 쳐다보기 시작합니다. 에일리언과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대한 이상하게 행동하겠습니다. 영상 넘버 40 24번 오늘은 여기까지다.